조현병이 흔히 쓰이는 양극성 장애 치료제는 치매의 공격성에도 쓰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치매 환자의 사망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뇌한의원 이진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치매 치료를 하실 때 같이 드시는 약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치매 치료를 하실 때 치매 처방만 받으시는 경우들도 계시지만 치매에 관련된 다른 증상이나 아니면 기존에 드시던 것 때문에 다른 약들을 같이 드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것들이 있으셨다면 그 약은 당연히 드시게 될 거고요. 그 외에도 증상에 따라서 항경련제를 처방받으시는 경우도 있고 우울증 약을 처방받거나 양극성 장애 치료제를 처방받으시는 경우들도 자주 보게 됩니다. 먼저 당뇨나 고혈압 때문에 약을 드신다면 이 약은 당연히 드셔야 됩니다. 특히나 당뇨 같은 경우에는 치매 증상에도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당뇨의 수치가 급격하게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증상이 심해지거나 아니면 좋아지시는 경우들도 자주 보기 때문에 당뇨와 고혈압 치료제는 꼭 제 시간에 드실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 외에 문제가 되는 것들은 우울증 약이나 양극성 장애 치료하기 위한 약들인데요. 치매 환자분들이 공격적인 행동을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우울해져 있으실 때 이런 정신과적인 약들이 같이 처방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약들 중에서는 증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약들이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조현병이 흔히 쓰이는 양극성 장애 치료제는 치매의 공격성에도 쓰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치매 환자의 사망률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쓰지 않는 것이 원칙으로 되어 있습니다. 굳이 이 약을 쓰시는 경우가 있다면 이 약들이 길게 쓰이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셔야 되고요. 우울증 약이나 진정제를 쓰신 다음에 상태의 변화가 생겨서 인지기능이 갑자기 떨어지고 요즘은 갑자기 얘기를 안 하시고 계속 주무시려고만 하세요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생기곤 합니다. 이 경우에는 진정제 때문에 너무 depress 되시면서 주무시기만 하는 경우들이 나타나게 되는 건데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는 그냥 두지 마시고 처방을 해주셨던 선생님과 꼭 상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새로운 약을 처방받으셨을 때 환자분의 증상의 변화가 나타난다면 이것이 약에 의한 문제가 아닌지 꼭 살펴보셔야 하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울증 약이나 진정제, 양극성장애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치매 증상에 굉장히 심한 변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바꾸고 나서 환자의 상태가 이상해졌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빨리 처방을 하셨던 선생님과 상의를 하셔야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동영상 아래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거기에 대한 설명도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치매를 치료하면서 같이 복용하는 약들이 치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